둘기티비의 둘기입니다. 지난번 주택계약갱신 요구권과 관련된 첫 번째 판례를 소개시켜드린 바 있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주택계약갱신 요구권과 관련된 어, 판례가 두 번째 판례가 나왔는데, 어, 이번은 어, 지난번 요구권을 행사한 임차인을 승, 임차인이 승소한 것과는 다르게 어, 거절권 행사와 관련하여 어, 임대인, 즉 임대인이 지위를 승계하진 않았지만 그 건물을 매매, 매수하기로 한 원고 측을 승소한 첫 번째 판례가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 판례 내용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선고된 판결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개정 법률 이전 매매계약 체결 후 개정 후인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임대인, 즉 매도인이 거절한 상태에서 새로운 어, 건물주가 되려고 하는 매수인이 건물 인도를 청구한 소송입니다. 원고, 즉 원고들은 매수인 되겠습니다. 원고들은 주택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도입한 개정주택임대차보호법이 시행되기 전에 실제 거주 목적으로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상태였습니다. 원고들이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이 아파트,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다면 매도인으로부터 임대인 지위를 승계하여 위 조항 제팔 호에 의하여 적법하게 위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었을 것인데, 매매계약 체결 당시 그 도입을 알 수 없었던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이 실행되기 전에 먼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없다고 한다면 이는 형평에 반하는 것으로 판단한 것이며, 원고들 매수인은 피고 임차인이 이 사건 임대차에 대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당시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아니하여 자신들이 실제 거주하려는 이유로 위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임대인의 지위에 있지 아니하고, 임대인 매도인은 자신이 이 사건 아파트에 실제 거주할 예정이 아니므로 원고들 매수인이나 임대인 매도인 모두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팔 호에 기하여 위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는 없다고 판단하여 어, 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팔 호 정당한 사유를 통해서는 거, 해, 거절권 행사는 불가능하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. 임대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도입한 개별 개정 법률 시행 이전에 실제 거주를 할 예정인 원고들에게 이 사건 아파트를 매도하였다는 것을 이유로 한 위 계약갱신 요구 거절권은 거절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제구 호 중 그 밖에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어, 판단하여 음, 제구 호를 근거로 하여 임대인의 어, 거절권은 정당하였다. 따라서 새로운, 어, 새로 건물주가 되는 그 이 매수인은 그 아파트를 매매하는 정당한 매수인으로서의 자격을 부여한다는 취지의 법률인, 판결인 것입니다. 관련하여 지난번 어, 임차인이 승소한 판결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자면 수원지방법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 선고된 판결이었습니다. 당시 임차인이 종전 임대인에게 전세계약 연장 의사를 밝혔다면은 실거주 목적 세주인은 계약갱신 거절 못한다고 하여 어, 그 규정, 법률에서 정하고 있는 팔 호에서 정하고 있는 임대인에 대한 성격을 규정하고 있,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임차인이 기존 집, 집주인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 갱신 의사를 밝혔다면 이후 이 주택을 매수한 새 주인이 실거주를 하겠다 해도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새 주인이 거절할 수 없다고 하여 집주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 계약갱신 요구권 거절은 행사 당시에 임대인만 할 수 있다는 취지로 판결한 것이며 것입니다. 어, 이것을 정리하면은 실거주 목적으로 임대 중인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 만료 육 개월 전 매매계약 체결뿐만 아니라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완료하여 임대인의 지위를 획득해야 한다는, 어, 것을, 어, 것에 대한 점을, 음, 법률적 해석을 판결로 내렸다고 보여집니다. 어, 당시 이 내용은 최근에 있었던 이 판례 내용과 모순되거나 하는 점은 전혀 없습니다. 오히려, 어, 아까 설명드린 이 부분, 원고들 매수인이 피고 임차인이 이 사건 임대차에 대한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할 당시 이 사건 아파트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아니하여 자신들이 실제 거주하려는 이유로 개, 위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임대인의 지위에 있지 아니하고 라고 하여 임대인의 지위를 가지고 위해서는 이 매수인들이 계약을 체결했을 뿐만 아니라 이 등기를 마쳐야 한다는 점을 어, 또한 여기서도 논리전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지난번 판례를 그대로 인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으며, 다만, 어, 그 이 분쟁의 당사자가 상대, 상대방, 즉 하나는 임차인의 손을 들어줬고 하나는 임대, 새로운 임대인이 될 수 있는 새 건물주의 손을 들어줬다는 점에 대해서 반대적인 성격, 모순되는 판결로 소개되는 경우가 더러 어, 신문상에서 음, 그런 취지로 이렇게, 어, 신문에 난 걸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좀 잘못됐다고 보고요. 어, 여기서는 구, 구, 팔 호, 팔 호에 대한 법적 해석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, 하다는 점을 오히려 다 강조한 것이며, 이 경우는 그 과도기적 경과조치라고 하죠. 과도기적인 상, 법률 개정되는 법률 시점에서 과도기적인 어, 거에 대한 형평의 문제를 다룬 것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구체적으로 명시된 점은 없기 때문에 구호, 그 밖에 이러이러한 중대한 사유라고 하는 이, 이 법률 한, 조목을 들어가지고 해결할 수밖에 없는 개별적 사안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각각은 상소를 하고 있는 중으로 나중에 대법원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내용이 됩니다. 일단은 제, 제 예상으로는 각각 어, 일 심에서 내린 판단이 그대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둘기티비의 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